이준영 씨는 아까도 이제 박경림 씨가 말씀하셨듯이 넷플릭스의 아들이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되게 사랑을 받는 배우인데 이 같은 소감이랑 또 이전 작품이 큰 사랑을 받았잖아요. 캐릭터도 사랑을 많이 받았고 했는데 전혀 다른 모습으로 지금 한 달 정도 간격 두고 나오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어떠신지도 소감 궁금합니다.
자, 이준영 씨 진짜 영화 시리즈를 넘나들면서 넷플릭스 작품 진짜 제가 그냥 지금 생각해도 한 7편, 8편이 돼요.
예, 맞습니다.
예, 진짜 아들이에요. 예, 어떻습니까?
새롭게 이제 넷플릭스의 아들로 임명돼서 굉장히 영광이고요. 항상 뭔가 새로운 시도나 배우로서 도전할 수 있었던 그런 작품들을 넷플릭스와 함께 했더라고요. 모든 작품이 다 소중하고 하지만 근데 그런 제 삶에 여러 가지 기회를 주셔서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되게 기대가 됩니다. 전 작품에 사실 정말 많은 사랑을 받게 돼서 저도 되게 얼떨떨한데 우선은 금명이에게 굉장히 미안하고요. <laughs> 이번 작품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을 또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예.
네, 또 전작들과 다른 모습이어서 또 시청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선물 받은 느낌일 것 같고.